자, 현대고부교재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십육 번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 식을 만족한답니다. A 코사인 B, B 코사인 A. 음. 우리가 코사인 제 코사인 법칙 써서 코사인 B 자리 에이씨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, 뭐 그렇게 코사인 법칙 변형을 대입할 수도 있지만, 일단 예각일 때 생각을 해보면 A 맞은편에 small a, B 맞은편 small c, B, C 맞은편에 각 C 맞은편 small c 변이 있죠. A 코사인 B, A 코사인 B가 이거죠. 여기 H라 치면 비에이치가 A 코사인 B, 단 이게 예각이 돼야 되겠죠. 그 다음 B 코사인 A가 에이에이치죠. 그 두 개 더하면 C가 됩니다. 그래서 C는 칠입니다. 십사 마이너스. 어, 예각일 때도 예각 삼각형에서만 성립하는 게 아니고 둔각일 때도 다 성립합니다. 직각일 때도 성립하고, 똑같이 해보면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 치면 둔각일 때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. A, B, C죠. 자, 수선의 발날이면 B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, 그죠? 여기가 A니까 이게 여기 H로 치면 에이에이치 길이죠. 씨에이치는요, A에다가 코사인을 곱하면 씨에이치, 아, 비에이치가 나오죠. 그래서 A 코사인 B에서 빼면 그게 C죠. 근데 이게 마이너스 B 코사인 A니까 결국 A 코사인 B 더하기 B 코사인 A도 C가 됩니다. 알겠죠? 옛날엔 이런 걸 코사인 제일 법칙이라 했고, 우리가 지금 쓰는 코사인 법칙을 코사인 제이 법칙이라 했습니다. 그래서 직각일 때도 성립하기 때문에 지금 예각일 때 둔각일 때 보였는데 다 성립합니다. 항상 C는 A 코사인 B 더하기 B 코사인 A입니다. 필기.